안녕하세요. 3D 굽는 카페인입니다. 오늘은 베지어 커브를 활용한 벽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참고 영상을 통해 폴리헤븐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총 4개의 material asset을 asset browser에 저장해주세요.
잠깐! 본 강의는 도서의 이해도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한 영상으로 도서의 모든 부분을 다루지 않습니다. 또한 도서를 구매하지 않은 분들도 공부하실 수 있도록 도서에서 배우는 순서와 달리하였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viewport에서 A키를 누른 후 Delete 키를 눌러 생성되어 있는 object를 모두 제거합니다. 그리고 벽과 맞닿을 벽등의 일부를 만들기 위해 Shift A키를 눌러 실린더 mesh를 생성합니다. 생성한 mesh는 Object Properties에서 회전 Y값을 90도, 축적 Z값을 0.05m로 설정할게요. 이제 Control Tab키를 눌러 Edit 모드로 변경합니다. 3키를 눌러 Face 선택 모드로 바꾼 후 viewport를 X축으로 회전합니다. 그 다음에 mesh의 X축 face를 클릭하여 선택할게요. 이제 I키를 눌러 0.4m 정도 face를 inset합니다. 이렇게 inset했다면 viewport를 마이너스 Y축으로 회전하고 viewport 중앙 상단에서 snap 아이콘을 클릭해서 활성화할게요. 이후 E키를 눌러 inset한 face를 오른쪽 방향으로 0.05m 돌출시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같은 방법으로 E키를 눌러서 0.1m 돌출시킬게요. 이렇게 두 번을 나누어서 inset한 face를 돌출시켰다면 viewport를 다시 X축으로 회전하고 축적 tool을 이용해서 일정한 비율로 이렇게 face 사이즈를 줄여줄게요. 또 한 번 I키를 눌러 0.3m 정도 face를 inset하고 viewport를 마이너스 Y축으로 회전합니다. 다시 E키를 눌러 inset한 face를 오른쪽으로 0.05m 돌출시킵니다. 이제 viewport를 Object 모드로 변경하고 지금 만든 object와 추후 만들 벽등의 전등 부분을 서로 연결할 수 있는 body를 제작하기 위해 Shift A키를 눌러 Bezier curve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다시 viewport를 Edit 모드로 변경할게요. 여기서 잠깐 Bezier curve에 대해 알아보자면 한 마디의 이 라인은 segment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Bezier curve를 선택한 상태로 Edit 모드로 변경하였을 때 segment 양 끝에 생성되는 이 점을 제어점이라고 부릅니다.
이 제어점을 통해 이렇게 segment의 형태를 변형할 수 있는데 제어점을 클릭하였을 때 생성되는 이 방향점을 이용하면 이렇게 segment의 굴곡 등 제어점에서 확장된 부분을 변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Bezier curve에 대해 알았다면 모델링을 다시 진행해 볼게요. 이동 tool을 이용해서 segment의 왼쪽 제어점을 X축 방향으로 1.2m 이동시킬게요. 이번에는 오른쪽의 제어점을 선택한 후 Z축 방향으로 2m, X축 방향으로 0.3m 이동시킵니다. 이제 viewport를 X축으로 회전한 후 하단의 제어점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클릭했을 때 생겨나는 방향점에서 오른쪽 방향점을 선택한 후 마이너스 Y축 방향으로 0.5m 이동시키면 segment의 굴곡이 사라지고 수직이 만들어집니다. viewport를 다시 마이너스 Y축으로 회전하고 우측 상단의 제어점을 클릭한 뒤 E키를 눌러 segment를 X축 방향으로 0.7m 늘려줍니다. 그리고 생성한 segment의 제어점을 마이너스 Z축 방향으로 1.5m 이동시킨 후 선택한 제어점의 왼쪽 방향점을 클릭하여 X축 방향으로 1m 이동시킵니다. 이제 viewport를 Object mode로 변경하고 Object Data Properties를 클릭한 후 Geometry의 bevel에서 깊이를 0.04m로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viewport에서 컨트롤 3키를 눌러 Subdivision 표면 modifier를 적용하면 벽등의 body 부분은 끝! 이제 머리 부분을 만들기 위해 viewport에서 실린더 mesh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Object Properties에서 축적 X, Y, Z 값을 모두 0.15로 지정할게요. 이렇게 사이즈를 변경했다면 viewport를 Z축으로 회전한 후 이동 tool을 이용해서 생성한 실린더 mesh를 X축 방향으로 2m 이동시킬게요. 이후 viewport를 다시 Edit mode로 변경한 후 실린더의 Z축 face를 선택하고 viewport를 마이너스 Y축으로 회전합니다. 그리고 E키를 눌러 선택한 face를 위로 1m 올려준 뒤 축적 tool을 이용해서 돌출한 face를 일정한 비율로 약 0.6m 축소시킵니다. 이제 viewport를 다시 Z축으로 회전하고 I키를 눌러 돌출한 face를 0.15m 정도 inset합니다. 한 번 더 viewport를 마이너스 Y축으로 회전한 후 다시 E키를 눌러 inset한 face를 위로 0.05m 드래그합니다.
이렇게 만들었다면 viewport를 Object mode로 변경하고 이동 tool을 이용해서 해당 object를 위로 0.3m 이동시켜 body와 연결합니다. 이번엔 새로운 실린더 mesh를 생성한 후 Object Properties에서 축적 X, Y, Z 값을 모두 0.7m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이동 tool을 이용해서 X축 방향으로 2m, 마이너스 Z축 방향으로 0.5m 이동시킵니다. 이제 viewport를 Edit mode로 변경하고 viewport를 마이너스 Z축으로 회전시켜 mesh의 마이너스 Z축 face를 선택합니다. 이후 I키를 눌러 선택한 face를 약 0.1m inset하고 viewport를 다시 마이너스 Y축으로 회전한 후 우측 상단에 엑스레이를 toggle 아이콘을 클릭하여 활성화한 상태로 E키를 눌러서 inset한 face를 Z축 방향으로 1.3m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었다면 활성화한 엑스레이를 toggle 아이콘은 다시 클릭하여 꺼주고 viewport를 다시 Z축으로 회전한 뒤 mesh의 Z축 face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I키를 눌러 선택한 face를 약 0.65m inset합니다. 마지막으로 viewport를 마이너스 Y축으로 회전한 후 E키를 눌러 inset한 face를 Z축 방향으로 0.7m 올린 뒤 viewport를 다시 Object mode로 변경하면 모델링은 끝! 모델링 단계가 길었으니 texturing은 정말 간단하게 진행해 볼게요. 작업 공간을 shading으로 변경하고 Shader Editor에서 새로운 버튼을 눌러 material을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만든 material에서 자동으로 생성된 Principled BSDF 노드에 Base Color를 클릭하여 명도값을 0.1로 설정한 후 금속성과 거칠기 값을 각각 1, 0.1로 변경합니다. 이렇게 만들었다면 Outliner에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상단의 Bezier curve를 클릭하여 모든 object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viewport 좌측 상단의 object에서 Link and Transfer Data의 Link Materials를 클릭하여 나머지 object에도 material을 적용하면 texturing까지 끝! 작업 공간을 다시 레이아웃으로 변경합니다. 이렇게 끝내도 되지만 저는 벽등을 조금 더 부드러운 형태로 보완해 볼게요. 저처럼 해당 mesh의 형태를 최대한 가져가면서 부드럽게 만들고 싶다면 Edit mode에서 loop 잘라내기 tool과 Face를 Inset tool을 이용해서 많은 vertex를 생성한 후 Subdivision 표면 modifier를 적용합니다. Subdivision 표면 modifier는 컨트롤 1에서 5키를 누르면 바로 적용할 수 있으며 숫자가 5에 가까워질수록 더 많은 vertex를 사용하여 형태가 부드러워진다는 점.
자, 이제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object를 부드럽게 만들게요. 이렇게 만들었다면 outliner에서 컬렉션의 이름을 lighting으로 변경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Mark as Asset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S키를 눌러 저장하면 오늘의 벽등 만들기는 모두 끝!
이번 3월 15일 혼자서 배우는 만만한 블렌더 3D 라는 저의 첫 전공 도서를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3D를 배우고 싶은데 무엇을 먼저 배워야 될지 모르시거나 3D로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어떤 걸 먼저 만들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본 도서는 교보문고, 알라딘, 예스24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시며 본 도서와 관련하여 블렌더 프로그램을 이용한 3D 유튜브 강의 채널을 개설하였으니 구독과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책, 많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